안녕하세요. 저는 라운지에 왔어요. 배고파서 밥을 먹으려고요. 오늘 메뉴는 죽이랑 두부랑 음, 생선 조림. 이거 뭐지?
찜닭.
찜닭과 바지 파스타, 계란말이 등등. 저는 오늘 영국을 갑니다. 내일 동생 졸업식이 있거든요. 십, 십이, 십일 년 만에 영국이에요. 앞에는 제 동생이에요. 학기 마치고 한국 들어와서 있다가 졸업식, 졸업식 때문에 다시 또 잠깐 가요.
음.
맛있어?
음.
저희는 친구 집에 왔고요.
육오가 없어.
호텔 가기 전에 들렸어요. 지금 방을, 방을 못 찾고 있어요.
어디로 가더라? 기억이 안 나네.
육사, 뭐야, 육사육육.
반대쪽인가 봐.
여기 맨 끝에는. 여기잖아, 육오.
아, 거기야?
호텔 가고 있어요. 건물들 너무 이쁘죠? 이게 무슨 건물이야?
No clue.
어?
No idea.
영국이 이쁘긴 이뻐요.
I think that's a hotel. Oh no, no, that's the Somerset House.
여긴 무슨 건물이야?
여기는 호텔, 저기 호텔인데?
어, 샵이네. 샵 같은 게 있네, 일 층에.
이거 어디가 호텔이야?
야, 너무 이쁘다. 와, 유럽 진짜 너무 오랜만에 왔더니 다 이쁘네.
I mean, any currency. Euros, dollars, pounds, anything.
숙소에 도착했어요. 여기는 화장실. 여기는 침실. 여기는 거실.
중식당에 왔어요.
그니까 대박이야.
차오민이랑 볶음밥.
어. 음.
Thank you.
I'll see you tomorrow then. Mm-hmm. You bet, bro. I won't. I won't, man. Tell that to Fida, not me.
지금은 오전 열 시. 아홉 시에 일어났고요. 저는 박물관을 갑니다. 내셔널 갤러리 갑니다. 화장 안 하고 편하게 이렇게 갔다 오기로 했어요. 동생 졸업식 가기 전에 갔다가 올게요. 햇빛이 너무 센데? 두 손으로 잡아야지. 누가 훔쳐갈지 모르니까. 런던입니다. 하늘이 엄청 파래요.
난 걸어다니면서 지도도 안 봐.
그래?
핸드폰 뜯어갈 거다.
아, 진짜로? 저 이렇게 찍고 있다가 핸드폰 도둑질 당할 수도 있어요. 야, 하늘이 진짜 예뻐. 뭐야?
어차피
도착. 내셔널 갤러리 도착. 도착. 여기가 어디야?
National Gallery.
아니, 그니까 여기가 트라팔르가? 트라파르가?
응.
트라파르가 광장이에요.
트라파르가라고 하면은 너무 일본인 같으니까 트라팔가.
트라팔가. <laughs> 트라파르가. 아니, 로우 때문에 늘 그래. 트라파르가 로우 때문에. 날씨 너무 좋아.
일 년에 두 달?
날씨도 좋고 건물도 너무 예쁘고. 미쳤다, 미쳤어. 그림이야. 열심히 그림 그려야겠다, 한국 가서. 거울, 거울.
어. 저기가 내셔널 갤러리예요. 방금 갔다 왔어요. 고흐랑 세잔, 고갱, 모네, 마네 다 보고 와서 약간 흥분 상태.
뭐 출연해야겠어.
들어가서 준비하고, 제 동생이에요. 오늘 졸업식. 들어와서 준비하고 졸업식 갈 준비.
준비 갈 완료.
준비. 밥 먹으러 갑니다.
I need it as well.
반콘이라는 파스타집을 왔어요. 여기 엄청 유명하대요. 메뉴는 파스타밖에 없어요. 라구 파스타랑 이건 뭐야?
Sourdough.
Hello. 여기 엄청 맛있대요. 콜라? 야, 맛있다. 음료 시켜, 음료 시켜.
너무 짜, 빵이.
맛있는데? 야, 두 개 시킬 걸 그랬나 봐. 두 개 시킬 걸.
누가 다 먹어.
아니, 다른 맛도 먹고 싶어서. 배는 많이 안 고파. 이거 이름이 뭐라고?
Sourdough.
Sourdough? 이거는 sourdough라는 빵, 빵이에요. 남동생이랑 둘이 파스타 하나랑 빵 하나 먹고 배불러 하고 있어요.
Pay by card.
진짜 말이 안 되긴 해. 너무 양이 적어. 런던 아이예요. 아, 구름 미쳤는데?
딱 너가 앞으로 계속 아트하면서 살기 좋은 환경 아니야?
영국 삼 일차 너무너무 피곤한데 브런치 먹으러 나갑니다. 이렇게 입었답니다. 이 가방은 젤리캣 영국 가방이에요. 영국 온다고 영국 가방 들고 왔어요. 저 영국 지하철 타러 가요. 얼마나 안 좋은지 동생이 보여준대요. 영국 지하철입니다. 시나본은 없어? 여기?
못 봤나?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지하철?
아니야, 아직 안 들어가 봤어.
뉴욕보다 안 좋아?
뉴욕보단 나아.
아이, 그건 괜찮지 뭐.
뉴욕에서 지하철을 타봤어?
타봤지, 나 고등학교 때. 아, 놓쳤어!
바로 앞에.
아, 놓쳤어요. 안녕. 브런치 먹으러 왔어요. 그래?
원래 홀토스트였던 것 같아.
토스트, 에그 베네딕트, 팬케이크. 제 동생이 여기가 브런치 집 중에 제일 맛있대요. 음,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여기 원래 줄 서서 먹는 데인데 오늘은 줄이 없어서 바로 들어왔어요. 팬케이크. 나 이거 엄청 맛있는데?
어?
이게 진짜 맛있는데?
맛있다니까? 이 새 메뉴가 제일 맛.
팬케이크가? 팬케이크 진짜 맛있어요. 비가 엄청 와요. 영국인들도 다 뛰고 있어요. 여기 노팅힐이에요. 영국인들도 뛰는 중. 비 많이 와요. 안 보이나? 영상에? 여기 엄청 집값이 비싸대요. 아우, 야, 비 많이 오잖아. 아, 진짜 많이 오는데? 잠깐만. 진짜 그냥 비 맞네. 다들.
맞는다 이거. 저기 자전거 타는 사람.
<laughs>
여기가 노팅힐에 나오는 포토벨로 하우스.
여기가 영화에 나오는 곳이래요. 여기 이렇게 street market이 쭉 있어요. 건물 뭐야?
펍 아닌가?
이쁜데?
Dish restaurant.
아, 뒤에 애기. 그치? 저거 뱅크시 그림, 그림이라고 해야 되냐, 저걸?
Graffiti.
뱅크시 그래피티래요. 부럽다. 아, 이 집이 저 포르쉐 집이구나. 그래도 영국 가서 뱅크시 하나 보고 가요. 대박이다. 너무 부러워. 우리 집에도 그려줬으면 좋겠어. 버스 타러 왔어요. 버스 타고, 버스 타고 한국의 청담 간대요. 어디라고? 동네가 어디라고?
Knightsbridge.
네요.
Or South Kensington.
그렇대요. 그러고 저희는 백화점을 갑니다. 동생 여자친구 선물 사러. 버스 탔어요. 이 층 버스. 이 층에 앉았어요, 저는. 영국 물이 안 맞아서 피부가 엄청 안 좋아졌어요. 아, 영국 버스 나 처음 타보잖아?
그렇겠지.
어, 저기 팝마트. 요즘 대세인 팝마트. 피카딜리 광장. 어, 이쁜데? 네이손 매장이 너무 이뻐요.
여기가 하이드파크야.
하이드파크?
그린파크. 그린파크인 거야.
그린파크? 그린파크 같아. 방금 뭔가 지나치는 걸 봤는데 그린이라 써있었어. 어, 무슨 너무 맛있는 냄새인데? 여기 백화점 가고 있어요. 프라다 카페예요. 너무 이쁘죠? 뭐 여기서 먹을까?
나 레몬 아이스티 마셔. 나 peach 아이스티 마셔. 당근을 왜 돌았나?
핸드폰 사려고. 프라다 카페에 왔어요. 이뻐서 들어왔어요. 저는 green tea 시키고 동생은 뭐 시켰지?
아, peach 아이스티.
Peach 아이스티 시키고 저 피스타치오 케이크 하나 시켰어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한국엔 없잖아.
응.
상해랑 밀라노랑 여기 세 개 있는 건가 그럼? 맛있었으면 좋겠다.
나다. 나왔다. 아이스티가 이렇게 병으로 나오는 거구나.
음. Thank you.
Thank you. 이거는 피, 피스타치오 케이크. 피스타치오 케이크. 음. 야, 완전 내 스타일이야. 먹어봐. 너무 맛있지?
너무 달다.
완전 내 스타일인데? 별로 안 단데?
맛은 있네.
응. 너무 맛있어요. 피스타치오. 티를 드디어 마시네. 프라다 카페. 여기 식품관이에요. 백화점 식품관. 이게 진짜 유명한 초콜릿이래요. 동생이 옛날에 사다 줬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아, 우리가 내가 골라야 돼?
아니, 골라도 돼.
아니야, 나 이거 곰돌이인데 그 달라. 내 건 푹신푹신. 제 가방이 이렇게 많은.
너무 안 푹신푹신할 것 같이 생겨놓고서 푹신푹신해.
이거 이쁘다, 그치?
어.
어때?
똑같아.
야, 이거 진짜 너무 이쁘다. 이게 진짜 이쁘다. 아, 이거 이쁜데? 이게 얼마냐면요. 칠십사 파운드. 그 색깔이 이게 훨씬 이뻐. 같이 놓으면 이쁠 것 같아. 그럼 어떡할래? 어, 살래 말래?
사?
로로피아나 애기 옷 너무 귀여워요. 귀엽죠? 이건 구찌. 저는 봉골레 먹을 거예요. 이십육 파운드. 사만 팔천 원. 한 오만 원 하는 거예요. 진짜 비싸죠? 파스타집 왔어요. 여기가 한국으로 치면 청담 동네라서 다 엄청 비싸요. 여기 엄청 이쁜데 사람들이 많아서 찍을 수가 없어요.
아니, 밖에서 되게 작고 소소한 Italian 레스토랑인 줄 알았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어, 연예인이란 연예인은 다 왔어.
럭셔리야. 아, 그래? 어머, 어머. 여기 유명한 데인가 봐요. 연예인들 많이, 유명한 연예인들 많이. 굴, 봉골레. 이거 두 개가 십만 원.
이것도 맛있고. 깜짝 놀랐네. 뭐야 이거? 아, 레몬이야? 없어도 될 것 같은데 개 맛있어.
너무 맛있어. 하나 더 시킬까?
하나 더 시켜.
너무 맛있지 않아? 여기 맛집인가 봐.
파스타는 어때?
그냥 거래.
그냥 파스타야?
먹어봐, 한 입만. 야, 이거 하나 더 시키자. 너무 맛있다.
맛이 없는데?
어?
맛이 없어.
그냥 그래.
칠리 오일 좀 쳐.
이게 영국의 밤이야?
축구하자.
그러니까. 다들 축구 옷 입고 저렇게 응원하는 게? 어머. 우리가 있던 데가 저기구나. 영국의 런던의 밤거리. 영국의 청담.